잠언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잠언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무릇 지혜로운 여인은 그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히 여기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는 입술로 스스로 보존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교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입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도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아멘. 우리 신앙생활은 미련한 걸 극복하는 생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미련하다고 하는 것이 세상에서는 좀 똑똑하지 못하고 좀 우둔하고 이런 것들을 가리키는 용어라서 사람들이 듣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미련하다고 그러면은요. 그러나 이 미련한 것이 신앙, 하나님과의 관계로, 관계를 말할 때는 똑똑하지 못하고 우둔한 것뿐만 아니라 몇 가지 중요한 의미를 내포하게 됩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불경건한 것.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경건치 못한 것. 이게 대단히 미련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경건을 유지하는 게 지혜로운 것인데 그것을 유지하지 못하면 미련한 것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불경한 겁니다. 무례한 거예요. 무례. 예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을 향하여 가져야 될 신앙의 기본적인 태도를 갖지 못하고 굉장히 무례한 것. 말씀 앞에, 성령 앞에, 하나님 앞에 대단히 무례히 행하는 것. 이게 미련한 것입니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마치 망하기를 작정한 사람처럼 정말 복을 얻기를 포기해버린 것처럼 구는 것이기 때문에 미련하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중요한 한 몇 가지의 사실 때문에 정말 우리 신앙생활은 미련하지 아니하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미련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선 그래야 하나님과의 관계에 성공할 수 있고 이 세상 가운데서 정말 영적 생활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이 미련한다는 말이 여러 번 나옵니다. 물론 잠언 전체로 보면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일 장부터 시작해서 잠언 끝날 때까지 아주 그냥 마치 일련 번호를 매겨놓은 것처럼 미련한 사람, 미련한 사람에 대해서 계속 연거푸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잠언을 쓴 기자는 정말 이 미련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경고를 많이 하고 있는 건데요. 오늘도 한 네 번 정도 직접적으로 미련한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혜로운 것과 미련한 것을 비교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것을 살피면서 우리가 한번 좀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 절에 가니까 지혜로운 여인은 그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헌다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지혜로운 여인이 집을 세운다는 말은 뭐 이게 자손을 낳는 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자의 지혜로움은. 그러니까 집을 세운단 말이 자손을 낳음으로써 그 집안의 대를 이어가는 것. 이것이 여자에게 있어 집을 세우는 건데, 미련한 여인은 반대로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헌다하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가정을 어떻게 보면 무너뜨리는 것이고 대를 끊는 것이니까요. 대리가 끊어진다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의 복이 끊어지는 것과 같기 때문에 이것은 여자의 사명을 포기해버리는 것과 같은 거거든요. 그 집안의 시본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중요한 사명은 자손을 낳아줌으로써 대를 이어가게 하고 하나님의 복이 흘러가게 하는 것인데, 그것을 자기 스스로 포기해버리는 것, 이건 대단히 미련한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 영적으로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신앙생활에 적용시켜 보면은 정말 하나님의 복을 자손대대로 흐르게 하는 것만큼 지혜로운 것은 없는 겁니다. 영적 생활은 자기 자손이 정말 살 수 있는 신령한 환경을 만드는 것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의 영적 생활은 결국 자손들이 그 영혼이 행복하고 그 영혼이 평안히 영적 생활을 하게 할 수 있는 영적 환경을 만드는 것과 같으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포기해버리는 것, 결국 부모대에서 그 영적 생활이 끊어지는 것은 결국 자손들의 영혼이 그늘지게 되고 영혼이 메말라 버리고 황폐해져 버리고 생명이 전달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나무에 붙어 있으나 죽은 가지가 되어버리는 것 같은 그런 안타까운 현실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니까, 이런 것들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미련한 행위라고 하나님은 보실 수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행위들은 철저히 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나와 내 자손이 살기 위해 생명을 택하라 하신 말씀처럼 그 생명이 내가 나로부터 또 이 믿음의 선지를 통해서 내게로 흘러온 생명이 내 자손들에게도 또 동일하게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다하는 것, 이것이 결국 영적 생활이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삼 절에 가니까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는 입술로 스스로 보존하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미련한 자는 교만하기 때문에 매를 자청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례하다 그랬죠. 하나님 앞에서 교만은 무례하다. 근데 그것이 부모님에게도 이 미련한 것이 무례하게 드러나면 결국 예의 없이 굴게 되고 결국 자기를 높이는 것으로 드러나게 된다면 매를 자청하게 되는 거예요. 매라는 말은 이제 회초리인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미련한 자는 자기를 높이는 아주 어리석은 그런 모습을 드러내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무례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천사가 보좌를 넘본 것도 이게 다 무례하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천사에게 무례하다는 말을 쓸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도 결국 무례한 것은 결국 자기를 높이는 안타까운 모습을 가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더욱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반대로 지혜로운 자는 그 입술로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했거든요. 회개하기도 하고 용서를 구하기도 하고 그럼으로써 자기를 보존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가니까 어? 미련한 자는 몇 절이죠? 미련한 자는 자기를 어리석어서 자기를 뭐 속인다 그랬죠? 여기 팔 절에 가니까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하고 그렇게 말씀했어요. 지혜로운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를 자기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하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미련한 자는 어리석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리석은 이유가 뭐냐면 이게 미, 이것도 무례한 행위, 행위 가운데 속하는 건데 비웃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예요. 비웃는 거예요. 이게 결국 자기를 속이게 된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결국 자기를 안 되게 만들고 잘못된 길로 이끄는 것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빨리 깨닫고 돌이켜야 됨에도 미련한 자들은 그렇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대단히 안타깝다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슬기롭기 때문에 자기 길을 안다 그랬어요. 자기 길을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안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구절에 가니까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그랬어요. 왜 미련하느냐? 죄를 심상, 심상히 여긴다. 이 심상히 여긴단 말이 우습게 여긴단 말이거든요. 죄를 우습게 여겨요. 가볍게 여긴단 말이에요. 죄의 심각성을 느끼지 못해요. 죄가 얼마나 무섭고 두렵고 중한 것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습게 여겨요. 가볍게 여겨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요. 중요하지 않아요. 미련한 자에게 죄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결국 자기를 그늘지게 하고 자기를 망하게 하는 것인데도 그걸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나 정직한 자는 그 죄가 얼마나 중한지를 알고 두렵고 무서운지를 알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또 죄를 택하는 죄의 길에 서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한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미련한 자는 그렇게 죄를 우습게 여긴다는 거예요. 심상히 여긴단 말이에요. 그렇게 우습게 여긴단 말입니다. 결국 그렇기 때문에 예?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얻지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긍휼을 얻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정직한 자에게는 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중엔 자는 은혜가 있느니라 했어요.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생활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미련하지 않을까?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무례하거나 불경건해서 하나님과 틈이 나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갈등하고 말씀과 갈등하고 말씀과 멀어지고 이런 영적 생활들을 철거해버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은혜를 얻기를 사모하고 말씀을 가까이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즐겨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 기쁘고 행복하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감당하는 것이 지혜롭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평생 어떻게 하면 미련한 것을 극복할 것인가? 미련한 것을 버릴 것인가? 미련하지 않을 것인가? 세상에서야 예? 정말 지혜가 없는 것, 똑똑하지 못한 것, 또 우둔한 것 때문에 미련을 극복하고 정말 세상에서 똑똑하다고 인정받아야 합니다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똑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고 그 말씀 앞에 경건하고 거룩히 자기를 구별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 그것이 미련하지 않고 지혜로운 것인가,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일평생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다 인정받는 거룩한 영혼들, 미련하지 않다고 인정받는 거룩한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시오.